지오스 다이어리 가자. Mom and Dad, 엄마 아빠가 went. 야, 일기잖아, 다이어리는. 그래 안 그래? 일기면 하고 있는 거야? 끝난 거야? 끝난 거. 그래서 과거 쓴 거지, 그치? 그래 안 그래? 자, went to work 할 때, 그치? 여기에 지금 관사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근거는요, 그치? Go to work가 뭐야? 출근했다는 뜻입니다. 지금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좋아. 한 번 설명할 테니까 똑바로 들어. 그치? 기본적으로 go to는 관용적 표현에서요. go to 다음에, 그치? 장소가 나왔을 때 for example, bed부터 보자. 야, 침대 세 못 세? 야, 우리 집에 침대 두 개 있어. 셀 수 있지? 근데 관사 안 썼지? 왜요 해봐. Sleep이야. 자는 거야. 침대에서 하는 거. Versus 반면에 to 다음에 a bed라면 침대 쪽으로 가는 거야, 그냥. 자러 가는 게 아니라. 아, 그럼 자춘아, go to school 하면, 그치? 이건 뭐 하러 가는 거야? 주어가 선생님이면 가르치러 가는 거고, 그치? 주어가 학생이면 study 하러 가는 거겠지? After school처럼, 그치? 반면에 go to a school이 돼버리면, 그치? 학생이나 선생님이 아니겠지. 학교 관계자가 아니라 외부적인 어떤 다른 일 때문에 학교에 가는 거겠지. 뜻이 went to 다음에, 그치? Work가 명사가 되면 직장이 된단 말이야. 그치? 직장 셀 수 있잖아. 나 두 개 직장 다녀. 그치? 근데 관사 없으니까 출근했다라고 한 번 해석한 거야. 알겠지? They, 엄마 아빠는요, told, 이거야, 아가. 이거야, 이거. 말했다! 하는 순간 해석이 꼬이는 거야. 왜요, 쌤? 아가, stay home, stay home의 주체는, 여기 봐봐, 잠깐만. 집에 머무는 거잖아, 그치? 집에 머무는 거의 주체는 엄마 아빠가 집에 있는 겨, 내가 집에 있는 겨? 그렇지, 마. 어? To stay home의 주체가 me지. 가까운 걸 잡아주니까 목적격 보어가 되는 겨. 그럼 told는 오형식이 되면서 get or ask or order or advise, encourage 다 나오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부모님이요, parents가 told 시켰어, 요청했어. 뒷말 연결된다? 나를이야, 내가야. 내가로 바뀌는 거야. 그래? 나에게라는 해석이 안 되는겨. 왜요? 나에게가 되려면 말해주다의 사형식이 되는 게 알겠지? 내가 stay home이야? 즉 집에 머무는 거야? 머물도록이야? 말씀하셨을 당시에 안 머문 거지, 그치? 집에 있도록이지. 그래서 to부정사 쓴 거지. 왜? to부정사 미래니까. 누구랑? 민호와 집에 머물도록 시켰습니다. 여기까지 갔어? I was planning. 나는요, was planning까지. 아까 계획하는 거야. 묻자? 계획하는 거야? 하고 있는 걸 계획해? 할 것을 계획해?
Plan 하고 있는 거야, 할 것이야? 그래서 to부정사. 그치? 명사적 용법. I was planning을 과거 진행. 나 계획하는 중이었어. 내가 계획 중이었어. 축구할 것을 with my friends. 내 친구들과. 문맥이 갔어, 안 갔어? 이해갔지? 왜 to부정사 썼는지 알겠지? 자, I told. 그러면 4번에 나와 있는 told와 6번 문장에 나와 있는 told는 같은 told예요? 다른 told예요? 다른 told예요. 나는 말했단 말이야. 3. 부모님에게 about my plan. 그치? 역시 마찬가지야. 뭐가요, 쌤? Planning 할 때 plan은 동사의 계획하다지, 그치? 소유격 뒤에 있는 플랜은 명사. 그렇죠. 내 계획에 대해서요. 그러나 they, 그들은 didn't let 사역. 사역. 시켰다야, 시키지 않았다야? 그렇지. 시키지 않았어. Me, 내가 go, 가도록요.
허락하다가 뭐예요?
나쁘지 않아. 허락하지 않았어. 내가 가도록요. 근데 선생님이 왜 허락하다라는 말을 안 하고 시키다라고 하냐면 사역이라는 동사의 특징을 보여주려고. Make, have, let에 시키다가 나오면 원형을 생각하는 얘기 알겠지? 이해갔어? 다시 추가 설명 잘 들어라. 결론은 이 문장을 보면요. 동사 개수가 총 3개가 나와요. 몇 개? 3개. Told가 있고요. Didn't let이 있고요. Go가 있습니다. 그죠? 한 문장 안에 서술어 개수는 하나야죠. 하지만 등위 접속사 but이 있기 때문에 서술어가 두 개가 된 거고요. 여기까지 같이. 다만 go가 대체 서술어가 되지 못하는 건 to부정사 ving. 그 다음 네가 배웠던 원형 부정사가 된 거지. 그치? 이해갔지? 그래서 let을 허락하다라고 하면 우리 allow라는 동사가 있어요. 또 허락하다 목적어 to부정사 하도록. 그치? 구분하기 위해 귀찮아도 시키지 않았다를 사용하는 거야. 알겠지? 여기까지 갔어, 안 갔어? 그럼 선생님 저 질문 하나만 더 할게요. 해봐. 그러면 사역동사 다음에는 그치? 목적어 always 원형만 나와요? 그럴 리가 없겠지. 왜요? 해봐. 야, 목적어가 맨날 하냐? 그래! 목적어가 당할 수도 있지, 그치? 그럴 때는 과거 분사가 나올 수도 있어. 왜요? 왜? 여기 자리가 누구 자리야? 목적격 보어 자리지. 목적격 보어는 형용사가 나올 수 있는 거지. 다만 VING는 절대 못 나오지. 왜요, 쌤? 야, 시키는 거야. 근데요? 야, 시키는데 하고 있는 걸 시켜? 할 것을 시켜? 할 걸 시키지, 그치? 그래서 그나마 준사역의 help는 목적어 다음에 원형을 쓰거나 or to help를 쓰는 거야. to 부정사를. 여기까지 내 말 이해 갔어, 안 갔어? 그럼 선생님아, 한 번만 더 하면 사역 다음에 make, have, 그치? 다음에 목적어가 나오고 원형 말고, 그치? 혹은 VPP도 나올 수 있는 거야? 이건 나올 수 있어. 근데 let은 이게 중요한 거야. 우리 let it be, Let it be, let it be, let it be. 기억나지, 그지? 이해 갔어? 일단 보자. It은 사람이야, 그것이야? 그것이야. 상황이 그냥 내버려 둬. 이런 표현이 알겠지? 내 말은 잘 들어. 이제 진짜 중요한 거야. 사관학교에서도 출제된 적이 있어. 공무원 시험에도 엄청 나와. 그치? Let만큼은요, 됐지? 꼭 기억하세요. Let, 됐지? 목적어, 원형 혹은 발음에 be p.p. 해봐. be p.p. Be가 꼭 있어야 돼, 아가. PP가 나오려면. 이게 정말로 중요한 얘기야. Let 목적어 be p.p. 알겠지? 알겠어? 그러니까 무조건 목적어 다음에 PP 나오는 건 아니야. 쌤말 이해 갔어, 안 갔어? 꼭 기억해야 된다. 알겠지? Let 목적어, 그치? 원형 혹은 be p.p.야. 지금 예를 들어서 하나만 시켜주면 안 돼? So 그가 말이다. had, 됐지? made, 됐지? let까지 나왔다고 치자. The car 여기까지 가는가? 자동차가 fix. 봐봐. 내가 지금 여기를 자동차를이라고 했어? 자동차 가라고 했어? 묻자! 야, 자동차가 고치는 거냐? 고쳐지는 거냐? 그랬마. fixed가 되는 거야. 됐지? 이해 갔어? 근데 문제는 let이 되면 얘는 어법상 틀리게 된다는 얘기야, 내 말은. 알겠지? Let은 여기서 안 되고요, 친구. 됐지? 그러면 let을 쓰려면 어떻게 해야 돼? He let the car 발음에 be fixed 해봐. Be fixed. Be를 꼭 써줘야 돼. 이렇게 be pp. 알겠지? 이해 갔어? 오케이. 꼭 기억해 주세요. They just said 엄마, 아빠, parents, 부모님은, 그치? 단지 말씀하셨다. 큰 따옴표 들어갑니다. Lunch is on the table. 그치? 점심이 있어. 어디에? 식탁 위에. 이거를 강조로 고치면 이렇게 바뀌는 거야. 현서봐. On the table. 그치? Is lunch. 이해 갔어, 안 갔어? 그러면 there 해봐, there. 또, 또, 이거야. On the table 전치사구가 된 거야. 알겠지? 이해 갔어? On the table is lunch. Heat, heat, heat. 이게 지금 큰 따옴표 상황 계속되는 거야. 이때 heat이 명령. 근거는 heat이 만약 열이라는 명사면 열, 스프 말 돼, 안 돼? 안 되지? 즉, 데워라. 데워라. 그래서 heat 대신 boil 써도 되지. 끓여라. 습을. 여기까지 갔어? 스프를. For your brother. 그치? 누굴 위해서 끓여? 너의 brother, 동생을 위해. 드시 잊지 마. 발음에 cook 해봐. cook. 목적어 1, 목적어 2가 나오면 목적어 1에게 to를 요리하다가 아니야. 목적어 1을 위해서야. 알겠지? 위해서 to를 요리하다야. 알겠지? 오케이. Also 문맥 잘 봐. 또한, 게다가, 그리고 make sure, make sure 한 단어로 줄이면 check지, 그치? 그래, 안 그래? check. 확인하렴. He finishes. 그치? 그가 끝내는 것을 여기서는 finishes 현재로 봤어. 잘 봐나. 헷갈리지 마. 그가 끝내는 것을 그의 수학 숙제를요. 이때 그는 누구냐? 그러면 또 헷갈린다. 그래, 민호지, 그지? 민호. 그래, 안 그래? 지호. Finishes S 붙은 거 잊지 마. 알겠어? 끝낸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해. 이거야 지금. 알겠지? 이해 갔지? 헷갈리지 마. 알겠지?
왜 S 붙은 거예요?
아주 좋아. 됐지? 기본적으로 사실, 즉 이 finishes 자체가 원형이 아니라 finish를 하면 끝낼 것을 확인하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원형 구조가 나온다고 하면 여기서 finishes를 한다는 것은 숙제 자체를 끝낸다는 것을 확인하렴 이거야. 됐지? 애가 끝낸다는 것을 확인하렴. 그러니까 잘 봐. 수능에 나온 게 이거야. Suggest, insist, 그치? Propose가 나왔을 때 기본적으로 무조건 should 원형을 쓰냐? 그건 아니야, 현서봐. 왜 봐. 이거는 주어가 V 하도록이야. 뭐뭐사임? 주어가 V 하도록. 네, 이럴 수도 있는 거야. 어떻게 해요? He, 그가 insisted야, 그치? That the accident야, 그치? 아까 사고가 happen, 발생하도록 주장했다, 권유했다. 말이 안 돼. 안 되지? 이게 수능에 나온 거야. 발생했었다고 이런 느낌을 주는 거야. 사실을 말하는 상황에서는 시제를 맞춰주거든. 사실을 말하는 상황에서는 시제 맞춰주는 거 잊지 마, 알겠지? 이해 갔어? 그 조심해줘야 돼, 여기는. Finishes 꼭 기억해줘. 자, 민호는요, never listen to me. listen to를 두 단어 동사로 보세요. 그냥 listen to me. 여기서 me는 나를야, 내 말을야? 내? 나는 알겠지? 내 말을 듣지 않아. And 그리고요, 됐지? 병렬 계속 갑니다. 그리고요, always 빈도부사 세 번째 나왔다, 그치? 그지? Makes야. O makes 만듭니다. 나를 화나게 하냐? 그러면 내가 해봐. 내가 화난 거야? 화나도록이야? 그렇지요. 내가 화나도록 만듭니다. 그럼 and와 always 사이에는 당연히 민호가 있겠지요, 친구. 그지? 쌤 여기까지 갔어, 안 갔어? 이해 갔어. Never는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listen to. 됐지? 이해가지? Makes는 never랑 관련 없습니다. 알겠죠? 이해갔지? After lunch, 점심 후에 I told him. 됐지? 내가 told 오가 된 거야. 시킨 거야. 시켰다. 내가 시켰다. 누가? 그가. 즉 민호가 to do the dish야. To do the dish. 됐지? 이때 do를 바꾸면 wash겠지. 그치? Do the dishes. 뭐 하도록? 들어와. 뭐 하도록?
설거지.
그렇지요. 그럼 이때 to 부정사가 바로 목적격 보어가 되는 거야. 알겠지? 민호가 설거지 하도록요. But 그러나 he 그는 민호는 단지 played computer games. 뭐 했대요, 친구?
컴퓨터
그래, 컴퓨터 게임 했어. 그치? 컴퓨터 게임 했습니다.
선생님, 저 근데 질문 하나만 할게요. 해봐. 근데요, 쌤, 말해. 이 문장이 지금 일기라고 했죠. 그랬지? 그러니까 과거라고 분명히 가르쳤죠. 그랬지? 기본 시제가 다 과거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근데 갑자기 여기서 쌤, is가 현재가 나왔고요. Make sure는 명령이니까 됐다고 쳐도 finishes도 현재가 나왔죠, 쌤. 왜 그런 거예요? 네가 못 본 건 아가 뭘 못 봤냐면, 됐지? 그렇죠. Thank you very much. 이걸 우리는 직접 화법이라고 합니다. 눈앞에서, 됐지? 일어나듯이. 그러면 선생님, 큰 따옴표 안에는 무조건 현재를 써요? 아니에요. 과거를 써도 돼요. 됐지? 이미 끝난 거면 알겠지? 이건 부모님이 당부하시는 말씀이죠. 이만큼이. 그치? 그래, 안 그래? 그지? 그러니까 큰 따옴표 상황에서 현재가 나올 수 있는 거야. 됐지? But 큰 따옴표가 끝난 다음부터는 다시, 됐지? Never listens to me. 선생님, 나 이건 또 질문할래요. 큰 따옴표 끝났는데요. 계속해봐. 여기는 왜 또 listened나 made가 아니라 listens예요? 다시 한번 설명해 줄게. 아가, 현재는 언제야? 지금이요! 가 아니라고 했지. 무슨 말이야? 현재는 지금이야? 사건이야? 그래. 민호가 내 말을 안 듣는 게 과거만 안 듣는 거야? 지금도 안 듣는 거야? 그렇지 마. 민호야! 내가 화나도록 만드는 게 그때만 화나도록 만든 거야? 지금도 화나도록 만드는 거야? 그 사건이 끝난 거야? 아직 안 끝난 거야? 안 끝났으니까 현재지, 그치? 이해 갔어? 됐어? 하지만 점심 먹은 후에 시킨 건 끝난 거지, 그치? 근데 오락게임 한 것도 끝난 거지, 그치? 그래서 과거 쓴 거야. So 그래서 그래서 됐지? So 대신 우리 쓸 수 있는 것 좀 더 볼까? Therefore, therefore, 됐지? Therefore, hence, 됐지? Hence, 됐지? 오케이. Thus 그래서 그러므로 I 내가 had to 한 단어로 줄이는 sense, 됐지? 한 단어로 줄이면 must do the dishes myself, 됐지? 내가 설거지를 했다야, 해야만 했다야? 설거지를 해야만 한다야, 했다야? 딱! 그 다음 dishes와 for 사이, 다시 아, 말해버렸네. dishes와 myself 사이에는, 알겠지? 이해갔어? 전치사 뭐가 생략된 거야? for가 생략된 거야. 알겠죠? 그래서 숙어 잡아라. for만 유일하게 생략될 수 있어. for oneself는요. 그렇지? LEP 부사 해석으로요. 전치사 보니까 스스로라는 해석입니다. 알겠죠? 알겠어? 원래 myself는 됐지? 대명사가 되면서 나 자신이라는 해석을 해줘야 된다. 알겠지? 다만 이 문장에서는 had to do까지가 서술어. Dishes 목적어 마무리 끝!
내 말 갔어 갔어? Myself는 나 자신을 말 안 되잖아, 그치? 스스로로 바꾼 겁니다. 이해 갔어? Later 이후에 나중에 I told 또 나왔네. 오 서술어 오지, 그치? Told 시켰습니다. Him 그가 민호가 to finish his math homework 넘어가 되지. 그 다음 여기서 꼭 외워야 될 해시태그 발매 결과 해봐. 결과. He kept, kept 그치? 원형 잡아줄게. Keep ving 혹은 go on ving 혹은 continue, continue to 부정사에 대한 의미는 계속하다가 아니라 continue. 계속하다가 아니라 계속해. 우리 결과 파트 다 so A that B처럼 서가 들어가야 돼. 계속해서. VING, VING to 부정사 얘네가 서술어가 되는 거야. 끝말 V하다. I told 시켰습니다. 그가 그의 수학 숙제를 끝내도록. 그러나 민호는 kept watching TV야. 계속했다야, 계속해서야? 계속해서 뭘 본 거야? TV를 그렇지요, 봤다. 이해 갔어 안 갔어? 부사적용법이야. 알겠지? 부사의 결과야. 잊지 마. 오케이? 자, so I had to turn off the TV, turn off the TV, turn it off. 이게 동대부고요. The TV는 명사니까 들어가도 되고 밖에 있어도 되고 대체 상관없어. Had to turn off 꺼야만 했어 TV를. And 그대로 made 사역 let had 시켰습니다. 누가? 민호가 do his homework 그의 숙제를 한 거야 하도록이야? 하도록 시켰습니다. What do I always have to take care of? 그렇지? I 항상 아가 why do I 항상 의문문 하면 그렇지? 항상 주어야. 그래서 알겠지? 주어가 뭐야? 나는 항상 그렇지? 왜 have to take care of must 집어넣게. Must take care of 그렇지? 나의 silly 어이없는 silly 어이없는 동생을 돌봐야 돌보다야 돌봐야만 하는 거야? 돌봐야만 합니까? 이거지, 그치? 이게 지호의 고민이지, 그치? 분명히 이해 갔어? Why do I always have to must take care of 그치? Take care of 역시 가자. Take care of 돌보다의 동의어는 look after. 돌보다의 동의어는 이거 잘 봐잉. Attend to 명사. 돌보다의 동의어는 care for. 이게 다 돌보다야.
Silly는 소유격 my silly 어이없는 우스꽝스러운 little brother 동생을. 그치? 내가 왜 항상 do, do, do 이때 do가 나온 거는 have가 일반 동사 처리해버린 거 알겠지? Do I always, always 위치 잘 봐 알겠지? 조동사, 비동사, 뒤 일반 동사 앞이 되는 거야. 현서봐 이해 갔어?
근데 왜 have예요?
어, 질문해도 돼.
아직도 돌봐서 have를.
그치. 좋은 질문이야. 여기까지는 그날이야. 그날 사건. 이해가지? 그리고 지금 여기서 do I always나 always, 그치? 그날 사건이 아니라 왜 항상 돌봐야 돼요? 짜증나요 라는 표현이야. 알겠지? 이해갔어? Always가 why랑 결합되면 좋은 의미가 안 나와. 알겠지? 왜 내가 항상 돌봐야만 합니까? 여기다 만약 선생님 did가 되면요. 그럼 지금은 돌봐 안 돌봐? 그럼 끝난 거잖아. 그치? 짜증낼 필요 없잖아. 이해갔지? 뭔 말인지 알겠어? 좋은 질문이었습니다. 오케이?